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NBC 뉴스에서 이런 제목인데요. Israel orders its military to prepare plan for Palestinians to voluntarily leave Gaza. 인데요. Israel orders military, 이스라엘이 군에게 투입하도록 명령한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정부 뭐 총리실이 군에게 투입하도록 명령한다는 거죠. To prepare plan, to prepare a plan이죠. 어떤 계획을 준비하시오 하고요. 계획을 누가 뭐뭐 할 수 있는 계획인데요. For Palestinians to voluntarily leave Gaza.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가자를 떠나기 위한 플랜을 작성해라 이거죠. 군이 그런 계획을 작성해라. Israel Defense Minister said on Thursday, 이스라엘 국방장관이 목요일 날 말했습니다. He'd instructed his military to do something. 자기가 지시했노라요. 이미 지시했다는 겁니다. His military, 자신의 군에게, 이스라엘 군에게 to prepare a plan, 플랜을 준비하도록 이미 지시했다는 겁니다. 플랜이 플랜 뒤에 to부정사 나오겠지. 뭐 할 수 있는 플랜이냐면 to allow Palestinians to voluntarily leave Gaza. 팔레스타인인들이 자발적으로 가자를 떠나도록 허용하기 위한 플랜이요. 그 말이 뭡니까? 그 말은 지금은요. 지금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가자를 못 떠난다는 겁니다. 떠나긴 어딜 떠나? 창살 없는 감옥이잖아요. 창살보다 사실은 더 아주 높은 울타리가 있는 높은 담장에 쳐져 있는 감옥입니다. 가자 지구가요. 떠나긴 어딜 떠나? 못 떠나요. 근데 앞으로 팔레스타인 사람들 자발적으로 떠나고 싶으면 떠날 수 있도록 그 허가할 수 있는 그 플랜을 만들어라 이거죠. After Israel's leadership embraced President Trump's widely condemned remarks. 이스라엘의 리더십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embraced, 포용했죠. 받아들였습니다. Accept 했어요. 받아들였어요. Remarks, 발언을요. 트럼프의 발언을 받아들였는데 이 발언이 widely condemned, 널리 맹비난당하고 있는 발언입니다. Condemned, 맹비난당하고 있는 이 비난을 이스라엘의 리더십이, 리더십은 두 가지 뜻. 하나는 리더십이라는 추상명사가 있고 다른 하나는요, leaders. Leaders를 뜻하는 집합명사 리더십이요. 여기서는 리더십이 아니고 리더들. 이런 지도자들이 트럼프의 널리 광범위하게 비난받고 있는 발언을 받아들인 후에 in which, 이 발언에서 he said, 트럼프가 말했습니다. The US may seek ownership. 미국이 뭐뭐 할지도 몰라. Seek, 추구하다요. Ownership, 소유권을 추구할지도 몰라. Of the territory, 그 지역이요. 즉 Gaza Strip, 가자 지구에 대한 소유권을 추구할지도 몰라 라고 발언한 거예요. Welcoming what he called President Trump's bold initiative. 환영하면서, 분사구문이죠.
그가 뭐라고 부른 거, 자기가 뭐라고 불렀냐면 대통령의 bold initiative, 대담한 이니셔티브라고 부르는 것을 환영하면서 이스라엘 카츠 said, 이스라엘 캐츠가 이스라엘의 국방부 장관입니다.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이 말했습니다. In a statement, 성명서에서 on Thursday, 목요일 날 Palestinians in Gaza should be granted, 가자의 팔레스타인한테는요 무엇이 부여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무엇이 부여되어야 하느냐? 의무로요. The freedom to leave, 떠날 수 있는 자유가, 가자지구를 떠날 수 있는 자유가 부여되어야 된다. And emigrate, 그래서 emigrate, 이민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이민 나가는 건 emigrate, 이민 들어오는 건 immigrate 하다가 아이고 복잡해. 그래가지고 그냥 나가든 들어오든 다 immigration이라고 해버리지만 immigration 원래는 emigration 나가는 거고 immigration 들어오는 것만 의미했었죠. 그래서 가자지구를 떠나가지고 다른 나라로 이민 가도록 허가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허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As is customary 하니까 뭐예요? 무슨 절이에요? As 다음에 be동사가 나니까 분명히 절이잖아요. 이거 양태절입니다. 누가 뭐뭐 한 것처럼. 양태가 뭐니? 양태. 모양과 형태라는 말이에요. 이 중국말이 양태절이라는 말이 모양과 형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as is customary 하면 아, 양태절에서는 항상 동사 주어일 수도 있어요. 주어 동사일 수도 있고 엿장수 마음이에요. 마음대로 하시라 이거예요. 원하시면 이유 없어도 돼요. 이유 제시 안 하셔도 됩니다. 바쁘시죠? 제시 안 하셔도 괜찮아요. 마음대로 하세요. As is customary. Custom, custom 관습에서 나온 거예요. 관습적인 것처럼. Everywhere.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 관습적이든 아무 데서라도 대한민국 아무 데서라도 떠나고 싶은 사람 떠나잖아요. 한국 떠나고 싶어도 떠나요. 마음대로죠. 그래서 전 세계 어떤 곳에서라도 관습인 것처럼 관습적으로 시행되는 것처럼 떠나고 싶은 사람들 떠나고 그 다음에 emigrate, 외국으로 그 이민 갈 자유가 부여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들한테요. 국방장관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생기셨어요. 이스라엘 캐츠. 그 다음에 언제부터 국방장관이? 작년 11월 6일 얼마 안 됐습니다. 전에 국방장관이 네타냐후 총리하고 틀어져 가지고 안 할래 하고 나가버렸죠. 그래서 작년 11월에 이스라엘 캐츠가 국방장관이 되는데 그 좀 특이할 만한 게 여기 한번 보세요. 우선요. 뭔지 모르고 그냥 읽어보시면 됩니다. 일단요. 일단 한번 믿어보세요. Agriculture, Transport, Intelligence, Foreign Affairs, Finance, Energy, Defense. 일곱 개 맞습니까? 1, 2, 3, 4, 5, 6, 7 맞네요. 일곱 개. 이게 일곱 개가 뭐겠습니까? 이거 아는 사람은 눈치 엄청 빠른 사람입니다. 어디 가서 밥은 굶지 않겠어요.
흉년이 오든 뭐가 오든 기후변화가 오든 끄떡없겠습니다. 밥은 굶지 않겠어요. 이 양반이 지금 일곱 번째 장관을요. 일곱 번째가 아니고 일곱 번째 정부 다른 부처요. 일단 외무부 장관은 이제 두 번씩이나 하기도 했는데요. 총 일곱 번째 장관, 이거 다른 직책을. 이스라엘은 이렇더라고요. 이스라엘은. 농림부 장관 하다가 교통부 장관하고 무슨 정보부 장관하고 외무부 장관 이렇게 지금 이제 국방부 장관까지 왔습니다. 일곱 번째. 우리나라 같으면 이렇게 하면 벌써 요 단계에서 야, 회전문 인사 왜 그 똑같은 사람만 하니 이렇게 할 텐데 이스라엘은 이렇게 인물을 좀 키우는 건데 이게 단점도 있죠. 그러나 장점도 이게 얼마나 이 사람이 노련하겠습니까? 국방장관 이거 일곱 번째 장관이에요. 온갖 장관을 다 겸임하고 나니까 정부 돌아가는 거 뻔히 손바닥 안에 있겠죠. He said, 이 신임 국방장관이 뭐라고 그랬냐면 the plan would include, 이 계획은 포함하게 될 것이다. Exit options. 이거요. Exit option을 포함하게 될 거다. For Palestinians to leave Gaza. 누가 뭐뭐 할 수 있도록 목적절에 해당됩니다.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가자를 떠날 수 있도록 어디를 통해서 via land crossings. 이거요. 이 육상 그런 국경을 육상 그런 crossing. Crossing은 그 우리말로 좀 그 해석하는데 좀 애를 먹는데 그냥 육상 초소 할까요? 육상으로 그 경계를 넘는 가자 지구에서 이제 이스라엘 본토로 아니면 가자 지구에서 이제 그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로 와가지고 가야 되겠죠. 가자 지구에서 바로 그 이집트 시나이 반도로 이집트로 가면 안 되잖아요. 가자가 이스라엘 안에 있는데 영토 안에 있는데 그래서 그 crossing들이 몇 군데 있는데 한 여섯 군데 옛날에 있었는데 그 crossing을 통해서 육상으로 이거 이스라엘 쪽으로 와서 그다음에 이스라엘 쪽에서 비행기 타고 가야죠. 그쪽에서 이제 그 저 활주로도 없는데 가자 지구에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리 와야 됩니다. 땅 육상 초소를 통해서 그래서 가자 지구를 떠날 수 있는 옵션을 포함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With the possibility of, 그리고 이 계획에는요 어떤 가능성도 가지고 있냐면 이 계획은 special arrangement, 특수 arrangement요. 특수 그런 조치 for departures by sea and air, 해상과 공중을 통한 특별 출발이요. 특별 출발. 예를 들면 전세 선박 또는 전세 항공기에 의해서 가끔 1년에 한 두세 번씩 급한 애들 데리고 이제 떠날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이렇게 바다와 그 하늘을 통한 출발을 위한 특별 조치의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이 조항에 포함될 수 있어요. Katz comments came, 이러한 국방장관의 발언이 이루어졌는데 after Trump on Tuesday suggested to the press and visiting Israeli Prime Minister Benjamin Netanyahu that 트럼프가 화요일 날 암시했죠. 언론과 그다음에 방문 중인 이스라엘 총리 벤자민 네타냐후에게 that 이하를 암시했습니다. US should take a long-term ownership position of Gaza.
미국이요, 뭐뭐 해야 된다고 말했어요. 미국은 장기적인 소유를 해야 된다는, 가자를요, 장기적으로 소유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소유 그 위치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소유 위치. 그러니까 뭐 소유권을 가져야 된다는 가자 지구에 대해서요. And develop the enclave. 그러니까 should take 소유권을 갖고 그 다음에 develop the enclave. 이 소수민족 거주지 가자 지구를 develop 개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장기적인 소유권을 갖고, 그러니까 영원히 못 가지겠으면 최소한 더 100년, 100년 임차를 해달라고 미국한테. 그래서 미국이 이 지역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해결 방법 지금 잘들 해보세요. 잘들 중동이고 유럽 국가들 도와주고 싶은 나라들 마음껏 도와줘 보세요. 한 3, 4년 후에는 아마 트럼프의 안대로 돌아올걸요. 어느 선진국이 주도권을 가지고 이걸 뭐 이해관계가 걸려야지. 자선에만 기대서 해보세요. 제대로 되나? 한도 없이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지 어느 나라가, 유럽 어느 나라도 그렇게 못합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사우디가 그러냐? 안 해요. 사우디도요. 예, 지금까지 역사가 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잠깐만요. 예, 가끔 제가 이메일이 오는 바람에 잠깐만요. 예, 계속해서 보면요. 예, 그래서 하여튼 그렇고 which he had earlier in the day referred to as a demolition site. 예, 그것을요. Which는 이 enclave, 즉 가자지구입니다. 가자지구를 그가 그 전에 그날에 그 전 시간에 refer to는 mention이고요. 언급을 했는데 뭐라고 언급했냐면 가자지구를 demolition site, 철거 공사장. 예, 트럼프한테 익숙한 이 노가다 출신의 부동산 개발업자 트럼프한테 익숙한 철거 공사장으로 이 가자지구를 언급했었다 이거죠. 그다음에 on Tuesday, 화요일에 President Trump made contradictory comment. 이거하고 상충되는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 On 무엇에 관해서 상충되는, 이것에 관해서가 아니고 다음과 같은 거에 대해서, 이 다음과 같은 사실에 대해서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했다는 겁니다. Contradictory. 서로 모순되는 이야기, 상충되는 이야기를 했는데 whether he foresaw Palestinians being able to, 자기가 foresaw 예측하느냐, 자기가 팔레스타인인들이 뭐뭐 할 것을 예측하느냐 마느냐, 예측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해서요. Being able to live in the enclave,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이 소수민족 거주 지역, 즉 가자 스트립에서 살 수 있느냐 없느냐, 팔레스타인 사람이 살 수 있느냐 없느냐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요.
그거에 대해서 상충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별도로요. White House spokesperson Karoline Leavitt on Wednesday ING, 그 백악관의 spokesperson 대변인 캐롤라인 레빗이 수요일 날 뭐 했냐면 seeking to clarify his statement. 트럼프의 이 발언들을요 해명하려고 노력하는 중에 대변인은 부지런히 뒷감당을 하느라고요. 트럼프의 발언을 해명하느라고 clarify 분명히 하려고 이제 땀을 뻘뻘 흘린 거죠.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땀을 뻘 흘리면서 이제 추구 노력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레빗의 이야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White House press secretary인데 레빗이 우리말로는 백악관 공보비서라고도 하고 어떤 때는 또 대변인이라고 그러고 마음대로 이제 하시면 되는데 공보비서 또는 대변인. The president is committed to, 그래서 이 해명입니다. 레빗이 대통령께서는 is committed to ing 뭐뭐 하는 일에 굳은 의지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Be committed to ing는 뭐뭐 할 굳은 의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의지가 아주 굳다는 겁니다. Rebuilding Gaza, 가자를 재건하고자 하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And to temporarily relocating Palestinians, 그리고 임시로, 이게 키워드죠. 임시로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이주시키겠다는 겁니다. During those reconstruction efforts. 그런 재건 노력 기간 중에 임시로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이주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Adding that, 추가로 뭐라고 그랬냐면 Trump has not committed to ing. 트럼프가 무엇에 대해서 아직 약속을 안 했다는 겁니다. Sending troops, 미군을 보내는 문제에 대해서 약속을 안 한 겁니다. 가자에 대해서 가자로 미군 보내는 거예요. As part of the effort. 이러한 재건 노력의 일부분으로 미군을 반드시 보내겠다고 약속은 하지 않았다 라고 해명을 했어요. Trump's remarks were widely rejected. 트럼프의 발언이요. 트럼프의 발언이 뭐라고요? 간단하게 말하면 가자 지구를 접수하겠다는 거죠. 가자 지구 미국한테 넘기면 뭐 <clears throat> 소유권을 주지 못하겠으면 최소한 뭐 100년을 주든가 100년 임차를 해주든가 그러면은 개발해내겠다 이건데 이러한 발언들은 아주 광범위하게 거절됐어요. 그 무엇에 대해서 the apparent dismissal of Palestinians, 이 발언입니다. 이 발언의 분명한, 누가 봐도 분명한 뻔한 dismissal, dismissal 하면 그런 무시입니다. 무시. 분명한 무시예요. Palestinians long running pursuit. 팔레스타인들의 오랫동안 가져온 추구입니다. 오랫동안 추구해온 추구 말이에요. 오랫동안 오랫동안 밀어붙인 추구가 있어요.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그 뭡니까? Internationally recognized statehood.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국가지위. 별도의 국가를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그 오랫동안 염원이에요. 그것을 분명히 dismiss 해버린 거다. 그죠? 팔레스타인의 이야기는. 가자지구 미국한테 주면 우리가 개발해 드릴게요. 리비에라를, French Riviera를 여기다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얼마나 좋겠니? 그것은 분명히 팔레스타인인들이 가자 지구에다 별도의 국가를 건설하고자 하는 그 염원에 정면 배치되는 일이다 이거죠. Human Rights Organizations, Human Rights Watch, Human Rights Watch가 당연히 인권 그 추진 단체인데 여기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in a statement 성명서에서 The plan amounted to, 트럼프의 이런 계획은 무엇에 해당한다라고 그랬어요. Intent, 의도, 의도에 해당한다. To escalate ethnic cleansing in Gaza, 가자 지구에서의 인종 청소를 가속화시키려는 그런 의도에 해당한다. 예, 이거 Human Rights Watch, 인권 그 신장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단체입니다. 근데 이런 단체들이요, 조금 자신들도 조금 입장을 좀 재정립해야 되는데 무조건 민주당 편만 들고 공화당이나 보수 쪽, 우익 쪽은 계속 배척하려고 그러는데 그렇게 발언하면 좀 섭하지요. 이 정도로요. 예, 트럼프의 제안을요, 인종 청소를 가속화시키기 위한, 아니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 미워가지고 그 사람들 다 치워버리겠다. 순수한 그런 의도, 그런 의도만은 아니잖아요. 그런 의도도 뒤에 깔려 있을지 몰라도 순수하게 그걸 가속화시키겠다는 그런 건 아니죠. 좀 해도 너무하죠. Speaking to Fox News on Wednesday, 수요일 날 Fox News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Israel's Prime Minister 네타냐후 총리가 praised Trump's remarks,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을요, 칭찬했습니다. 칭찬이죠. The actual idea of allowing first Gazans, 실제 아이디어요. Allowing first Gazans who wanna leave, 떠나고 싶어하는 첫 번째 가자 사람들한테 허용하는 거요. To leave, 떠나도록 허용하는 거. To leave, to leave가 나오니까 이제 구별하느라고 칸마를 찍었는데 떠나고 싶어하는 가자 사람들 떠나도록 허용하는 거, 그런 실제 아이디어는요. 그런 아이디어 해놓고 what's wrong with that? 그거 잘못된 게 뭐가 있니? 지금은요, 떠나고 싶어도 못 떠납니다. 왜냐하면 감옥이에요. 아까 이야기했지만, 서두에서 이야기했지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철저하게 딱 울타리 쳐놓고 감독하고 있는 거예요. 깜빵이에요. 지금 완전 깜빵입니다. 지금요. 220만에서 30만 이 가자 사람들이 지금 깜빵 안에 살고 있어요. 도망 못 가요. 근데 트럼프가 제안하는 겁니다. 떠나고 싶은 사람 떠나도록 어떻게 해보자 이거죠. 그 아이디어 네타냐후 총리가 박자 맞추면서 What's wrong with that? 그에 대해서 잘못된 게 뭐가 있냐 이거죠. Katz plan would represent a major policy shift. 이 국방장관의 플랜이요. 이것은 지금 이스라엘 군이 지금 이 계획을 세부 사항을 지금 정리 중인데 이 계획은 만약 성사가 되면, 가정법 조동사입니다. 만약 성사가 되면 대표하게 될 거다. Major policy shift. 아주 대규모의 정책 변화요. Shift. 정책 변화를 대표하게 될 것이다. From 이스라엘로부터의 정책 변화요. Which 이스라엘은요. Along with Egypt, 이집트와 함께 has maintained, 계속해서 무엇을 유지해왔냐면 land, air and sea blockade, 봉쇄를 유지했어요. 그러니까 놀랍게도 이스라엘만 유지한 게 아니고요. 같은 아랍쪽인 이집트도 유지한 겁니다. 땅으로도 막아놓고 공중으로도 막아놓고 바다로도 완전히 blockade, 봉쇄해 놨습니다. On the enclave, 이 가자 지구에 대해서요. Since 2007, 2007년서부터 지금까지 쭉, 2007년서부터 지금까지 쭉 16년 동안, 17년 동안, 17년 동안 계속 봉쇄 작전을 펼쳐온 겁니다. When 2007년에 무슨 일이 있었니? When Hamas took power. 하마스가 권력을 장악했어요. 2 years after, 뭐뭐하고 2년 후에. 그러니까 2005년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죠. 2005년에 Israel withdrew, 이스라엘이 철수했습니다. From the 가자 지구로부터 after 38 years of occupation, 38년간의 점령, 38년간의 점령 끝에 2005년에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에서 철수하니까 바로 하마스가 와서 권력을 장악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마스의 손아귀에 완전히 장악된 거죠. 정치적으로. 정치라는 말은 이제 군사 외교적으로요. 정치적으로라는 말은 정치와 외교 양쪽으로요. 그쪽으로도 그렇고 또 하나는 이제 군사적으로, 그러니까 싸우는 겁니다. 이스라엘과의 투쟁 측면에서도 그렇고 외국과의 대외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 하마스가 장악을 완전히 해버린 겁니다. 이 지역을요. 그런데 38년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가자 지구가 원래 67년 6월 6일 날 이집트에서 빼앗은 땅입니다. 예, 이집트에서 빼앗은 땅입니다. 시나이 반도의 일부분으로서 점령해 차지했다가 그다음에 시나이 반도는 이집트가 예쁘게 나오니까 돌려주고 가자 지구는 지금까지 들고 있는 건데 67년부터 2005년 9월 12일까지 이스라엘이 점령하고 있다가 이스라엘 군이 빠졌어요. 2005년에 빠지니까 그 후 2년 동안 혼란 상태를 겪다가 2007년에 하마스가 가자 지구의 실권자로, 실권 세력으로 등장한 겁니다. 그 이래로 2007년 이래로 이스라엘과 이집트가 두 나라가 공히 가자 지구를 완전히 봉쇄해 버렸다 이거죠. 네, 거기까지입니다.